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에니어그램 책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요 책을 한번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4가지 성격 DISC와 만나다. 자, 요 책을 제가 언제 썼냐면 2020년에 썼습니다. 2020년에 쓴 책이고요. 페이지가 쫙 보면 좀 약간 두꺼워 보이는데요. 전체 페이지가 345페이지입니다. 그래서 345페이지 안에 disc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충실하게 담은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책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고자 하는데요. 저희 입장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책은 처음에 쓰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에 쓰게 된 이유는 disc 검사를 아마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 또 이런 분들은 아마 많이 해봤을 거예요. disc 검사를 많이 해보긴 했는데 이거를 검사를 하고 내가 무슨 유형 나왔다 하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렇게만 하기에는 이 disc 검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사실 수박 겉핥기밖에 하지 못했다. 이제 그것을 좀 알려드리고자 이 책을 쓰게 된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다양한 내용들을 담기 위해서 이제 340페이지가 넘는 그 정도 분량이 나왔는데요. 사실 아마 disc 검사를 강의를 들으셨던, 특강을 들으신 분들을 보면은 거의 2시간 이내에 교육을 받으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그 시간 안에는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무슨 유형이 나왔는지, 어떤 유형이 제일 높게 나왔는지 확인하는 것에서 거의 끝이 날 거예요. 그 정도 가지고 disc를 제대로 활용했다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게, 그게 좀 안타깝다라는 게 이제 저의 이 책을 쓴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물론 2시간 안에 그 이상을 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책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더 disc에 나온 결과들을 활용할 수 있고, 또 disc를 강의하시는 분들, 상담하시는 분들도 이 책의 내용을 통해서 더 많은 어떤 활용점들을 찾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많은 disc 책들을 봤는데, 물론 제가 쓰기도 했지만 이 책만큼 자세하게 나온 책이 없다고 정말 자부할 정도로 그 정도로 많은 자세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disc 검사하신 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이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저는 D형 나왔어요. I형입니다. 저 C형이에요. S형이에요. 요렇게 얘기하고 끝나는 거, 물론 그렇게 표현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까지만 기억하고서 끝났다라고 한다면 너무나 부족한 해석에 멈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이상의 내용들을 여러분 가져가셔야 됩니다. 분명히 여러분 그 DISC 4가지 점수가 나왔을 거예요. 그 점수의 절대값, 그 값 자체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내가 4가지 점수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어느 하나가 제일 높다고 해서 나는 그 유형이야 라고만 볼 게 아니라 그 제일 높게 나온 점수가 몇 점이 나왔냐, 전체 이 정도까지 높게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나는 몇 점이 나왔는지 그 부분을 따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별로 높게 나오지도 않았는데 단순히 내가 사용하는 4가지 유형 중에 얘가 더 높다고 나를 그 유형으로 여긴다라고 한다면 정말 높게 나온 사람과 별로 높게 나오지 않은 나는 다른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가지 점수가 나오잖아요. D형, I형, S형, C형. 이 4가지 점수의 상대적인 어떤 비교도 중요해요. 상대적인 거. 그러니까 하나만 높게 나왔다고 그것을 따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과거에 내가 DISC를 푼 그 결과가 있다면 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고 어떻게 분포가 나왔는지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점과 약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각 유형마다. 그러면 나의 점수를 확인한 다음에 내가 이 유형의 이런 강점은 내가 그래서 못 쓰고 있구나 라는 거를 확실히 아셔야 돼요. 만약에 제가 D형이 낮게 나왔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D형이 잘하는 그런 주도적으로 뭔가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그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겠죠. 그 떨어진다라는 거를 내가 인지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그거를 키울 수 있는 어떤 방향 설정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매번 모여서 사람들끼리 얘기하면서 아, 난 이게 약해, 나 이거 잘 못하겠어, 아, 나 왜 그런지 몰라, 이런 얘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 내가 이게 원래 약하구나. 이거는 DISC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D형을 내가 잘 원래 못 쓰는 사람이구나. 현재 내가 못 쓰고 있잖아요. 점수가 낮으니까. 그런 것들도 확인하고, 또한 내가 또 어떤 점수가 되게 높아요. 뭐 C형이라고 해보겠습니다. C형이 되게 높아요. C형은 굉장히 비판을 잘합니다. 그러면 비판이 뭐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 나의 약점은 내가 모든 상황에서 좀 비판을 많이 하는 편이구나. 이 부분을 내가 상황에 맞게 좀 고려하는 게 필요한데 내가 그걸 좀 잘 못하는구나. 왜냐하면 나는 이게 그동안 이렇게 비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점, 약점을 정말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쵸? 내가 특정 유형을 정말 잘 쓴다면 이 강점이 있어서 내가 이 분야에서는 이런 일에 관해서는 정말 남들과 비교했을 때 칭찬받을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지만, 또 반대로 또 낮게 나온 게 있을 겁니다. 낮게 나온 유형은 거기에서 내가 어떤 그럴 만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뭐 취업을 위해서 스펙을 쌓기 위해서 학원을 열심히 다녀서 영어 성적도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뭐 그런 것들 하지 않습니까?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도 배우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잖아요. 원래 못했던 부분인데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 시간과 돈과 노력을 들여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처럼 이 행동유형, DISC에서 말하는 행동유형, 내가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을 노력을 하진 않았잖아요, 그동안. 그런데 그 노력을 할 수 있는 처음에 기본적인 어떤 분석 결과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그것을 어떻게 노력할 수 있냐. 그러려면 D형, I형, S형, C형 이 네 가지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여러분이 정확히 알게 된다면, 아, 내가 뭐 S형의 저 모습을 내가 키워야겠구나 알고서 노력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DISC는 자기 개발을 하는데 굉장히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먼저 목차에 대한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총 챕터가 11까지 있어요. 11개, 11개의 챕터로 되어 있고요. 각 챕터에 대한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DISC의 기본, 그 다음에 각 유형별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DISC를 알지 못하는 사람일지라도 요 앞에 챕터 1과 2를 통해서 아, DISC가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 정확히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본은 전체적인 배경이 되는 부분, 어떤 역사적인 내용들 이런 부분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챕터가 되게 중요한데요. 각 유형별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D형은 어떤 특징이 있고 I형은 어떤 특징이 있고 S형, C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각 유형의 특징을 정확히 알아야지, 아, 이 형들이 이런 성향의 모습을, 이런 행동 유형을 보여주는 유형이구나. 그럼 나는 저런 행동 유형을 잘 보여주나? 아닌가? 이런 것들을 내가 생각을 하면서 각 유형을 내가 학습을 하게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네 가지 유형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특히 직장, 뭐 회사, 어떤 조직, 커뮤니티 이런 데에서 각 사람의 재능을 사용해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DISC는 굉장히 큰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챕터에서는 상황에 따른 분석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할 때는 각 유형이 어떻게 하고, 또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역사적인 인물에 대해서는 어떻고, 또 가정에서는 어떻게 네 가지 유형이 보여지는지, 또 선생님으로서 학생으로서 네 가지 유형이 어떻게 다른지. 그래서 선생님이 학생을 평가할 때 자기의 유형에 따라 약간 어떤 편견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또 학생도 선생님에 대한 평가를 당연히 하게 되잖아요. 나랑 잘 맞는 선생님, 뭐 아닌 선생님 있겠지만, 그럴 때도 이 DISC에 따라서 선호하는 선생님도 굉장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집에서도 아직은 아이들이 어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무조건 말로 설득해서 꼭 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의 모습, 또 선생님들은 어떤 성향을 많이 쓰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린이집 원장님들께서 정말 이 DISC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네 번째 챕터는 대화 방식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각 유형이 대화를 할 때 어떤 특징을 보여주고 또 원하는 대화 방식은 또 어떤 건지, 그럼 이걸 알게 된다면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협상을 해야 될 때, 또 설득을 해야 될 때 유형에 맞게 내가 말을 한다면 굉장히 효과가 좋아지겠죠. 그리고 대화의 기술, 또 강점을 칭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 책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는 협업에 대한 얘기도 나와 있어요. 이 협업에 대한 내용의 소제목들을 제가 잠깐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자, 화를 다스리자, 체계적인 조건을 만들자, 업무를 명확하게 정한 다음 통합을 하자, 부정적인 표현을 다른 시각으로 받아들이자, 일의 결과를 압박하지 말자, 다른 유형의 효과적인 모습을 보여주자, 동기부여를 제대로 하자. 자, 이런 내용들이 예를 들자면 어떤 다른 협상, 협업, 또 리더십 이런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인데, 사실은 여기에서는 DISC에 대한 내용으로 이 내용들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그냥 도움이 된다라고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자 이런 부분은 특히 어떤 유형이 했을 때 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화를 다스리는 것도 어떤 유형에게 더 중요하고, 체계적인 조건을 만드는 거는 또 어떤 유형에게는 더 필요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 책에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었던 어떤 그런 매뉴얼적인 내용들이 이 DISC의 내용으로 같이 결합이 된다면 각 유형별로 특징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런 내용이 이 유형에게 정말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공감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중요한 부분이 직장 갈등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갈등. D형이 주로 하게 되는 갈등이 있고요. I형이 주로 하게 되는 갈등, S형, C형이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이런 말을 할 때 갈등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갈등 관리를 어떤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 갈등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DISC의 이 내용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용들을 보면은 이런 내용도 있어요. 몇 가지만 잠깐 말씀을 드려볼게요. D형들은 통제력을 준 것도 아니고 안 준 것도 아닌 상황을 만들지 않기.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자, I형은 마음껏 재능을 발휘하라고 해놓고 사사건건 간섭하지 않기.
자, S형은 변화를 크게 필요로 하는 일을 요구할 때 밀어붙이지 않기. C형은 꼼꼼하게 하라고 해놓고 간략한 거 요구하지 않기. 이것을 각 유형에게 정말 잘 적용하셔야 됩니다. 이거 못해가지고 각 유형에게 엉뚱한 명령을 내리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걸 하라라고 하는 건지 마는 건지 저분의 도대체 의도는 뭔지를 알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배한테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D형 선배한테는 이렇게, C형 선배한테는 이렇게. 반대로요, 후배들에 대해서도 대처하기가 나와 있습니다. D형 후배한테는, I형 후배한테는 이런 식으로 대처하는 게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챕터의 내용은요, 직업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각 유형에게 맞는 직업, 그 직업의 특징이 어떤 부분 때문에 이게 맞는지, 사실 직업도 들어가 보면 그 안에 굉장히 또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직업명만 가지고 나를 연결할 게 아니라, 아, 내가 이 직업에 이런 특징이랑 잘 맞으니까 유사하게 비슷한 그런 특징이 있는 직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내가 직업 선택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챕터에서는 힐링에 대한 내용을 집어넣어놨어요. 그러니까 각 유형이 어떻게 했을 때 더 큰 힐링이 되는지. 그래서 먼저는 좋아하는 보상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 유형에게 만약에 뭐 일을 잘해서 보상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D형한테는 뭐 책임과 권한을 주는 것을 좋아할 수 있고, I형한테는 어떤 거, S형한테는 어떤 거, C형한테는 이런 게 좋다라고 하는 보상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각 유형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래서 D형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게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I형, S형, C형에 대한 내용들도 자세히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걸로 모든 사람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아홉 번째 챕터에서는 각 유형의 혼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또 그 다음 단계 중요성이 들어가요. disc 검사를 해보면 하나만 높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뭐 두 개가 같이 높게 나올 때도 있고, 세 개가 높고 하나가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네 개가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한 가지 유형만 찾는 게 disc의 목적이 아니라고요. 강의 편의상 그렇게 설명하시는 경우가 있긴 하겠지만 그게 정확한 해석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만 높을 때, 두 개가 높을 때, 한 개만 낮게 나올 때, 네 개가 비슷하게 나올 때, 이럴 때는 어떻게 이 검사를 해석을 할 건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째에서는요. 자주 나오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DISC를 배우다 보면 자주 나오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DISC를 내가 만약에 뭐 활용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점들을 한번 미리 알고서 하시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되겠죠. 자, 마지막 11번째 챕터에서는 통계로 깊게 들어가기입니다. 자, DISC를 아마 강의하는 곳에서 이런 부분들을 거의 설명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결국 문항을 풀고 점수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 점수의 값을 활용을 제대로 못하고 그냥 그 중에 하나가 높아서 D형, I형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제가 정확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통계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저희 이 브레인레오에서 유일하게 아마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명의 비교 해석한 내용들, 그 다음에 1000명을 같이 비교했을 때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알게 된다면 DISC에 대한 결과를 내가 정말 어떤 단순하게 볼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내용을 충분히 풍부하게 내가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회사에서 disc 검사를 이미 진행했더라도 그냥 각 유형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통계로 따지는 거, 내가 한 팀에 예를 들어서 뭐 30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30명에 대한 일중심에 대한 순위도 매길 수가 있어요. 사람 중심도 순위를 매길 수가 있고, 누가 이 중에서 변화를 제일 잘하고 못하는지, 누가 우유부단하고 가장 우유부단하지 않은지, 이런 것들도 순위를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격이 상대적인 특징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바라보면 와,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내가 우리 팀에서 일중심에 대한 모습을 이 정도로 쓰고 있구나, 내가 분석적인 면은 이 정도만 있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좀 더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이런 부분들은 내가 약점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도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DISC를 이런 개념으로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회사에서 우린 disc 검사를 예전에 해봤었는데 이런 통계적인 것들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희 여기 메일로 한번 요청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통계를 가지고 활용하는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책의 이제 목차, 또 이 책을 쓰게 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챕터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